안녕하십니까. 인문학 연구소 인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세계의 범죄자들 그 5번째 이야기, 사이코패스 연인들의 잔인한 유희, 토이박스 킬러에 대한 내용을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연쇄살인마가 된 사이코패스 변태 성욕자 커플 데이비드 파커 레이와 신디 헨디. 사이코패스 변태 성욕자가 연쇄살인범이 되는 경우는 낯설지가 않습니다. 우리나라의 이춘재나 강호순 같은 경우도 여기에 해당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우리 역사 속 범죄자들 8번째 또 13번째에서 제가 다루었던 인물들입니다. 하지만 커플 사이인 두 남녀가 힘을 합쳐서 여성들을 납치해서 강간을 하고 연속적으로 살인까지 이어가는 경우는 그리 흔하지 않습니다. 오늘 소개할 일명 토이박스 킬러가 바로 대표적인 사이코패스 변태 성욕 연쇄 살인범 커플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오늘의 이야기는 특히나 성적으로 껄끄러운 묘사가 자주 사용되기 때문에 독자들의 주의를 요하는 바입니다. 1. 데이비드 파커 레이와 신디 핸디의 잘못된 만남. 1939년 미국 뉴멕시코주의 한 시골 마을에서 태어난 데이비드 파커 레이는 10살 때 부모님이 이혼을 하면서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서 자라게 됩니다. 그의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자에다가 가정폭력을 일삼았기 때문에 데이비드는 어린 시절부터 주눅이 들어 있었고 학교에서도 왕따를 당하는 소년이었다고 합니다. 당연하게도 성적 역시 좋지가 않았습니다. 데이비드는 그런 성격 탓에 여학생들 앞에서는 더욱 움츠려들고는 했는데 이런 성향 때문인지 반대로 사디즘, 가학적 성행위에 빠지게 되었죠. 그는 정상적인 성행위가 아닌 강간이나 고문, 결박, 심지어 살인까지 성행위의 연장이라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주변에 마땅히 이야기를 나눌 친구가 없었던 데이비드는 혼자 망상에 빠지는 시간이 많았고요. 그는 자신의 상상 속에서 점점 대담하고 잔인한 사디즘을 구상하게 됩니다. 처음엔 강간 정도의 단순한 상상에서 이제 망상에 빠지던 데이비드는 점차 완전한 지배는 그 사람의 목숨을 지배하는 것이다 라는 잘못된 인식까지 갖게 되었다고 합니다.
신디 핸디의 증언이나 그 스스로도 자신은 10대 때부터 여자들을 강간했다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나는 내가 자유행위가 가능해진 시점부터 이미 개 X년들을 <laughs> 개 X들을 강제로 범해왔어. 작고 병신 같은 개 X들의 손을 끈으로 결박하고 개 X들의 다리 사이에 XX에 내 XX를 박아넣는 행위를 해왔다고. 난 그 짓을 지겹도록 해왔고 강간의 프로라고 할 수 있어. 데이비드 파커 레이가 피해자들에게 들려주었던 녹음 테이프 내용 중 일부입니다. 하지만 데이비드의 10대 시절을 아는 사람들은 이 말은 그저 데이비드의 허풍 섞인 협박 멘트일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합니다. 마운틴에어의 고등학교에 다니던 10대 시절의 데이비드는 그야말로 쭈구리, 특히 여자 앞에서는 더욱 그랬던 쭈구리였기 때문이죠. 아무튼 겨우 고등학교를 졸업한 그는 주유소 알바부터 선로 수리, 기계 정비공 등의 다양한 일을 하면서 생계를 이어갔습니다. 다만 이때 얻은 기계와 관련된 지식은 훗날 그가 토이박스라는 납치 살인 공간을 만드는 데에 큰 도움을 주었다고 합니다. 데이비드는 4차례나 결혼과 이혼을 반복했는데 그의 변태적인 성욕이 영향을 미쳤을 것이다 라고 짐작이 되어집니다. 데이비드가 본격적으로 어린 시절의 망상들을 현실로 옮기기 시작한 것은 40세 이후부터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당시 뉴멕시코주의 한 주립공원에서 일하던 그는 신디 핸디를 만나게 되었죠. 신디 핸디는 워싱턴주에서 중절도 및 마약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았지만 뉴멕시코로 도망친 상태였습니다. 도망자 신세였던 신디는 자신 속에 변태 살인 욕구를 분출하려고 하던 데이비드와 만나게 됐고 서로의 폭력적인 성적 판타지에 대해서 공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연인 사이로 발전한 그들은 함께 자신들의 변태적인 성욕을 채우기 위해서 본격적인 범죄 행위를 저지르기 시작했죠. 이 토이박스 연쇄 성고문살인. 데이비드는 자신의 집 바깥에 용도가 변경된 방음 화물 트레일러를 구입을 해두고 기계공으로 일할 때 배웠던 기술들을 바탕으로 트레일러를 자신의 취향에 맞게 개조합니다. 피해자들의 비명소리가 새어나가지 못하게 방음벽을 더욱 두껍게 만들었고 강화된 벽과 문을 부착했습니다. 이 미친 커플은 각종 성고문 도구, 쇠사슬, 채찍, 수갑, 못 박힌 여성용 자위도구 등은 물론이고 희생자들에게 전기 고문을 하기 위한 소형 발전기도 마련을 했고요. 트레일러 안에서 다시 희생자들을 가두기 위해 모피로 감싼 관과 그들을 성폭행하기 위한 산부인과 침대, 이 침대의 위 천장에는 희생자들이 성고문 당하는 동안 자신들의 모습을 볼 수 있도록 거울을 달아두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집의 거실에서 확인 가능한 CCTV까지 달아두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만든 이 트레일러를 토이박스라고 이름을 지었죠. 그러니까 이 두 사람에게 이 끔찍한 공간은 그저 장난감 상자 수준이었다라는 겁니다. 더욱 잔인한 것은 이미 몸과 마음이 만신창이가 되었던 피해자들에게도 시도 때도 없이 데이비드는 본인이 녹음한 테이프를 통해서 잔인하고 끔찍한 범죄 행각을 들려주었습니다. 그 내용의 일부는 다음과 같습니다. 상스럽고 과격한 표현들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일부 내용은 X표로 처리합니다. 안녕하신지 XX. 지금 편안해? 그렇지 못할걸. 손목이랑 발목은 쇠사슬로 묶이고 재갈이 물리고 아마도 눈 가리개도 했을 테니 상상해 보건대 넌 혼란스럽고 두려울 거야. 이런 상황에선 완전히 정상적인 반응이지. 잠깐 동안이라도 너는 정신을 차리고 이 테이프를 들어야 해. 이제 너에게 하나하나 말해줄 거거든. 왜 네가 납치를 당했는지, 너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될지, 그리고 얼마나 오래 여기 있을 것인지. 나는 네가 어떻게 잡혀왔는지 자세히는 알지 못해. 왜냐하면 이 테이프는 미래의 여성 인질들을 위한 일반적인 공지사항으로서 1993년 7월 23일에 녹음이 되었으니까. 내가 이제부터 전할 내용은 수년간에 걸쳐서 내가 인질들을 다뤄온 경험을 바탕으로 한 거야. 만약에 앞으로의 어느 날 우리의 행위에 중대한 변화가 생긴다면 이 테이프는 업그레이드 될 거야. 지금 너는 결코 네 의지와 상관없이 이곳에 와 있어. 완전히 무력하고 자기가 어디 있는지 모르고 무슨 짓을 당하게 될지도 모르지. 넌 아주 겁에 질려 있거나 아주 열받았을 거야. 네가 이미 손목과 발목을 풀려고 시도해봤을 거란 걸 난 똑똑히 알아. 그리고 실패했다는 것도. 이제 너는 다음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 그저 기다리고 있을 뿐이야. 아마도 넌 자신이 강간당할 거라고 생각할 텐데 그 점에 있어선 XX 정확하게 정답이야.
우리의 최우선 관심사는 네 다리 사이에 있는 XX야. 너는 강간당할 거야. 철저하게 반복적으로. 네가 가진 모든 구멍으로 말이야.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너는 길들여지고 성노예로 이용되려고 납치당해서 여기에 끌려온 거니까. 아직 실감이 나지 않지? 글쎄, 이런 경험을 해본 적은 없을 테니. 하지만 우리는 앞으로 매 순간 그 짓을 벌려놓을 거거든. 나는 네 몸 각 부분에 수없이 조교를 가할 거야. 그리고 너는 그걸 XX 조금도 좋아하지 않을 거야. 하지만 나는 시궁쥐 무리들의 항문만큼도 상관하지 않아. 이건 네게 조금이라도 선택권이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니니까. 너는 강제로 끌려왔어. 그리고 강제로 여기에 있을 거고 사용될 거야. 여태까지 말한 결론이 뭐냐면 너는 계속 발가벗긴 채 짐승처럼 사슬에 칭칭 감겨 있을 거란 말이야. 넌 XX 하고 학대당할 텐데 우리가 원하는 어느 때든 우리가 벌려놓고 싶은 어떤 방식으로든 실행할 거야. 거기에 익숙해지는 편이 좋겠지. 왜냐하면 너는 계속 여기에 있어야 하고 우리가 XX 하다가 질릴 때까지 써먹힐 거거든. 결국엔 우리도 질리겠지. 한 달이나 두 달 내로. 어쩌면 세 달일 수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상관없잖아. 내 여자친구와 나는 몇 년간 계속 성노예가 있었어. 우리 둘 다 성격이 정상은 아니거든. 강간이라든가 지하 감옥놀이라든가 등등. 우리는 여자 인질 한두 명을 생포해 두는 거야말로 대단히 편리하다는 걸 알아냈어. 항상 이용 가능하도록. 우리의 독특한 취향을 만족시킬 수 있게 말이야. 그런 용도로 쓸 여자들을 잡아올 때 우리는 계집을 고르는데 굉장히 신중을 기해. 네가 괜찮은 몸에 어릴 거라는 건 말할 필요도 없겠지. 어쩌면 아주 어릴지도. 왜냐하면 그런 용도로 써먹으려면 우린 10대 초반에서 중반의 계집애를 끌고 오는 걸 선호해. 성적으로 발달했지만 아직 육체는 자그마한, 지리지도 못할 정도로 겁먹고 다루기 쉽고 조교하기도 쉬운, 그리고 대부분 작고 조이는 XX와 XX를 지닌 완벽한 노예감이지. 언제든 우리는 사냥 여행을 떠나는데 만약 우리가 어린 10대를 찾지 못하면 우린 보통 레즈비언 바를 직접 거리기 시작해. 몸매가 쭉쭉 빠지고 XXX가 큰 레즈비언들을 찾으려 말이야. 그리고 걔네는 성병에 감염되어 있을 위험도 적고 말이지. 난 콘돔 쓰는 걸 싫어하거든. 게다가 걔네가 좀 나이가 있다고 해도 딜도를 너무 갖고 놀지만 않았다면 걔네 다리 사이에 있는 XX는 여전히 조여주니까. 꼭 어린 계집들처럼 말이지. 만약 우리가 맘에 드는 레즈비언을 찾지 못했다면 우리는 아무나 잡아와. 어리고 깨끗하고 잘 빠진 X로.
더 긴데 여기까지만 소개하겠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납치를 당하고 온몸이 결박당한 상태에서 이렇게 녹음된 테이프를 듣게 된다면 아마 성인 남자라고 해도 제정신을 유지하기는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더구나 이들이 범행 대상으로 삼았던 것은 자신들이 했던 이야기처럼 10대에서 20대 정도의 어린 여성들이었기 때문에 그 충격은 감히 짐작하기도 어렵죠. 이들의 범행은 완벽에 가까웠습니다. 테이프의 내용이 사실이라고 친다면 1993년부터 이들이 체포되던 1999년까지 약 6년 동안이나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기 때문이죠. 그러나 무척 다행스럽게도 1999년 3월 22일 3일 전에 납치되어서 트레일러에 갇혀있던 신시아 비즐이 탈출에 성공하면서 이 미친 변태 성욕자 커플의 살인 행각도 막을 내리게 됩니다. 1999년 3월 19일 뉴멕시코주 앨버커키의 한 주차장에서 납치되었던 신시아, 당시 21살의 이 여성은 트레일러에 갇혀서 3일 동안 끔찍한 성적 학대와 고문을 받았지만 탈출의 희망을 놓지는 않았습니다. 데이비드가 출근을 하고 신디가 방심하고 있던 사이에 근처 테이블에 놓여 있었던 열쇠 꾸러미를 빼돌려서 자신을 묶고 있던 쇠사슬을 풀어내는데 성공한 거죠. 물론 이 사실을 발견한 신디와 격렬한 몸싸움이 벌어졌는데 3일 동안 거의 굶다시피 했던 상태에서 온갖 끔찍한 고문을 당한 몸으로도 이 죽기를 각오하고 맞섰습니다. 신디가 신시아를 전등으로 내려치기까지 했지만 신시아는 악착같이 달려들어서 얼음을 깨는 송곳으로 신디를 찌르고 탈출하는 데 성공했죠. 당시 신시아는 벌거벗은 몸에 쇠사슬과 일종의 개목걸이를 건 상태로 도망을 쳐서 한 집에 문을 두드렸고 집주인은 그녀를 집 안으로 데리고 들어와 숨겨주고 경찰에 신고를 하게 됩니다. 처음에 경찰은 신시아의 진술을 마약에 취한 여자의 헛소리 정도로 생각을 했지만 점차 정신을 차린 신시아의 일관된 진술과 그녀를 숨겨준 집주인의 항의로 데이비드와 신디를 체포하기 위해서 그들의 집으로 향하게 됩니다.
경찰이 신시아의 사진을 보여주면서 아는 사람인가 묻자 이 뻔뻔한 사이코패스는 이 여자는 마약 중독자로 우리 집에서 치료를 받고 있었는데 도망친 여자다 라면서 오히려 무고를 합니다. 하지만 경찰은 이미 일명 토이박스라는 트레일러의 존재에 대해서 알고 있었고 트레일러를 확인하자고 말합니다. 데이비드와 신디는 영장도 없이 남의 트레일러를 왜 조사하냐고 오히려 큰 소리를 쳤죠. 그들의 말처럼 정확한 증거가 없는 상태였기 때문에 경찰은 먼저 그들의 트레일러를 X선 촬영을 합니다. 그래서 내부를 스캔하게 되었죠. 그러자 온갖 이상한 물건들이 확인되었고요. 그것을 바탕으로 영장을 발부받아 트레일러 안으로 진입을 합니다. 그 안에는 앞에서 밝혔던 것처럼 온갖 끔찍한 고문 도구와 학대 도구가 가득했으며 자신들의 범행 과정을 스케치한 그림은 물론이고 사진, 비디오, 그리고 피해자들의 유품까지도 그 안에 들어있었습니다. 심지어 데이비드와 신디는 어디를 어떻게 고문하고 어떤 약물을 주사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상세하게 기술을 해놓았습니다. 그 안이 얼마나 끔찍했는지 범죄학을 전공하고 미 육군 대위로 전역해서 FBI 수사관으로 활동하던 패트리샤 러스트는 토이박스 안의 장비들을 조사하다가 충격을 견디지 못하고 조사 4일차에 집에서 권총으로 자살을 하기까지도 했습니다. 더욱 안타까운 점은 이들이 시신을 워낙 철저하게 처리하는 바람에 피해자의 시신은 단 한 구도 발견할 수 없었다라는 점이었죠. 다만 신시아를 비롯한 또 다른 생존자의 증언과 피해자의 유류품, 데이비드의 녹음 테이프 등을 근거로 최소 14명에서 60명, 최대 60명 정도의 피해자를 추정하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생존자였던 켈리 게럿은 데이비드와 같은 마을의 주민이었기 때문에 살해하거나 실종될 경우 본인들이 주목받을 위험성 때문에 마약을 장기간으로 대량 투여해서 폐인으로 만들어버리고 풀어주었습니다. 하지만 경찰들의 끈질긴 치료와 최면요법 등을 통해서 피해 사실을 확인하고 증언대에 올릴 수 있었다고 합니다. 물론 피해 사실의 규모가 명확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재판은 2년 동안 이어졌지만 신디는 본인이 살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데이비드의 범죄 행위를 진술했습니다. 그 결과 어처구니 없게 데이비드의 딸인 제시 레이와 그녀의 남편 데니스 로이 안시도 일부 범행에 가담했다라는 사실이 밝혀졌어요.
그러니까 데이비드는 자신의 이 끔찍하고 변태적인 성고문 살인 사건에 자신의 딸과 사위도 공범으로 포함을 시켰던 거죠. 그리고 마침내 2001년 열린 공판에서 데이비드는 다시 다수의 납치와 고문, 강간 및 살해 혐의로 유죄를 선고받았고 징역 227년을, 또 신디는 36년을, 제시 레이는 2년 6개월형을, 데니스는 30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제시 레이가 유독 낮은 형량을 선고받았던 까닭은 그래도 아버지였던지 데이비드가 자신의 범행을 모두 인정하는 대신 제시의 형량을 깎아달라는 형량 거래에 임했기 때문이었죠. 이후 데이비드는 시신들의 위치에 대해서 다시 조사를 이어갈 예정이었지만 레아 카운티의 교도소에서 1년 만에 심장마비로 사망해 버렸습니다. 결국 그에게 살해당한 피해자들의 시신 위치는 영원히 베일에 가려져 버렸죠. 악마보다 더 잔인한 범죄를 저지른 데이비드 파커 레이는 그렇게 죽는 순간까지 많은 사람들의 희망을 꺾어버리고 사라졌던 것입니다. 이후 데이비드 파커 레이의 영향을 받았던 영화 소우 시리즈나 악령의 캠핑카 같은 영화들이 개봉을 했지만 현실이 영화보다 훨씬 더 잔인하다라는 차이점이 있죠. 만약 신이 존재한다면, 아니 꼭 신이 존재해서 죽음 이후의 시간에 꼭 그가 저지른 이 엄청난 범죄의 대가를 치르기를 기원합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들려드린 이야기가 여러분의 흥미와 호기심을 어느 정도 만족시켜 드렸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